저는 토익토스 그리고 오픽 취업까지 한 번에 들을 수 있는 영원 무제한 패스를 수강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강의는 김동현 선생님의 파트 오 강의입니다. 해커스에서 강의를 들었던 게 총 두 번인데 지금까지는 문법을 싫어했었던 저에게 문법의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신 분이어서 정말 좋아했었습니다. 항상 선생님께서 시험 관련된 문법들을 정리해서 한 번에 볼 수 있도록 프린트 같은 걸 준비해 주셨고, 지금까지는 모르고 그냥 넘겼었던 사소한 것들까지도 하나씩 디테일하게 설명해 주셔서 너무 좋았습니다. 지금까지도 자타동사 구분 같은 것들을 열심히 공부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강의 중간중간에 설명해 주신 내용들이랑 항상 동영상 클립 같은 것들을 재밌게 연관시켜서 설명해 주셨던 게 재미있었고, 그뿐만 아니라 시험에서 항상 반복적으로 나오는 핵심 포인트들을 알려주셨던 거는 아직까지 늘 기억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친구들에게도 동현쌤 강의는 항상 추천해 드렸던 것 같습니다. 가끔 광고나 동영상에서도 동현쌤 목소리가 들리면 그때 공부했었던 기억이 나면서 친근감이 계속 뭐 생기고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미국을 가기 위해서 증빙 서류가 필요해서 시험을 봤는데 어, 높은 점수가 나온 사람일수록 더 뽑힐 확률이 높았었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를 했었었고, 다음에는 취업 준비를 위해서 시험을 봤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제가 뭔가 깊게 알아보고 이러는 걸 조금 귀찮아하는 타입이라 해커스가 그냥 토익에서 가장 유명하다고 하니까 아, 이유가 있겠거니 싶어서 인강을 선택하게 됐었던 것 같습니다. 다른 곳은 잘 못 들어보기도 했었고 이왕 할 거 확실한 곳에서 하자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고르게 되었었던 것 같은데, 어차피 인강을 들을 거 환급반도 잘 되어 있다고 생각을 했었으니까 어, 선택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목표 점수가 팔백오십 점을 넘는 거였기 때문에 구백 점 정도를 가장 어, 잘한 거겠다 싶어가지고 그 정도로 생각을 하고 들었었는데 구백 점이 딱 나와가지고 어, 다행이다 싶었는데 다음 시험에 또 구백십오 점이 나온 걸 보면서 아, 운으로 얻은 게 아니라 진짜 강의에서 배운 것들이 효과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점수를 받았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일단 예습 복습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차피 하루에 한 강씩 강의를 들어야 됐기 때문에 아, 그러면 숙제를 미리미리 해놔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숙제를 못하면 뭐 지하철을 타면서도 리스닝 듣기도 하고 단어장을 분권해서 가지고 다녔던 게 되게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핸드폰으로 보게 되면 자꾸 다른 일을 하게 되는데 어, 항상 단어장을 조금이라도 들고 다니면 언젠가에서 보게 되었고, 파트 육 같은 경우에는 책이 되게 얇았기 때문에 잘라서 들고 다니면서 시간이 날 때마다 풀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위 말하는 빨갱이 책이랑 파랭이 책이 있는데 그 책에서 어, 천재 중에서도 이제 듣기랑 독해를 보시면 오엠알 카드가 항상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잘라가지고 실전처럼 풀 수 있게끔 표가 나와 있는데 그거대로 항상 시간도 맞춰서 오엠알 카드도 잘라서 실전처럼 풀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강의를 미리 듣기 전에 항상 풀어 오시라고 강의에서 얘기를 해주시는데 그리고 나서 강의를 들으면 복습을 하는 느낌이어서 틀렸던 부분에서 자세히 알 수 있었기 때문에 좋았습니다. 항상 인강을 들을 때마다 매일매일 들어야 했기 때문에 그게 가장 토익 점수를 올리는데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저는 출석 환급을 받고 싶었기 때문에 하루에 한 강씩 열심히 강의를 들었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성실하게 공부를 할 수가 있었고 점수를 올리는데도 도움이 되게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딱 미션이라고 해도 불필요하게 다른 것들을 할 필요는 없었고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미션이었기 때문에 편하게 했었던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가장 만족스러운 점은 제 학습 패턴에 맞게 조절할 수 있었다는 점이 정말 좋았습니다. 제게 취약한 부분이라든지 다시 듣고 싶은 부분 같은 것들은 다시 들어가지고 볼 수 있었고요. 또 놓치는 부분이 없이 언제든지 확실하게 짚고 넘어갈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았습니다. 또 그리고 제가 아프거나 일이 생기거나 시간이 맞지 않을 때도 그때그때 맞춰서 들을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추천하고 싶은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다섯 글자로 표현하자면 이거 왜 안 해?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다들 토익 시험 준비하시느라 힘드실 텐데 해커스 인강으로 편하게 공부하시고 원하는 성적도 얻으시고 환급받 통해서 환급도 받아보실 수 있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들 화이팅!
점수 잡는 Hackers.